투광기를 달아봅시다. 투광기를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방향이라. 오케이. 밑으로 맞춰. 밑으로 맞춰. 써. 그대로 그대로 움직이지 마. 오케이. 풀어. 잠깐. 아, 오늘 날씨가 시원해 좋네. 작업하기. 직선거리니까 테이프로 살짝 묶으면 잘 나올 것 같은데. 여유 50cm 한 다음 묶어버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50cm 잘라. 새들이 다 박혔나? 일단 잡아. 자, 거기 코너부터 해, 코너부터. 이제 사다리 작업할 때 이게 숙련이 안 되면 이런 데 와서 참 이게 중심 잡기가 힘들거든요. 중심 잡기가 힘든데 숙련이 되면 안전하게 할 수 있어요. 뭐 이 정도는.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연결을 해보고 또 안전을 위해서 테이핑을 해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누전이 안 되게끔 딱 잡아주면 누전이 안 되게끔 정확하게 남는 잉여 전선을 이렇게 잡아서 또 다시 묶어주고. 투광기를 하나 다는데 시간이 그차. 으쌰. 이런 거 할 때 뒤로 자빠질 수 있으니까 이런 틈, 암벽 등반하듯이 손가락으로 이런 틈을 꽉 잡아서 내 중심이 뒤로 안 넘어가게끔 이렇게 해서 한번 이런 거 하나 할 때마다 50만 원씩 쓰면서 고소작업대 사면 좋겠지만, 안전작업을 위해선 안전작업하는 방법을 알아야 하는 거예요. 아, 됐다, 됐다. 대관 대고 그 등 먼저 올려, 등 먼저. 수평을 잡고 들어가야 정확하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빙글빙글 돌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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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아, 됐다.
몇 개 필요해요, 토마토?
두 개. 여기는 햇볕 받는 데라서 까만 테이프로 이제 잘 감아줘야 돼. 햇볕 받는 데는 전선이 노후화될 수가 있다. 빗물 방향 보고 빗물이 안 들어가게끔 빗물 방향을 보고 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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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빗물이 안 들어가도록 쇼트가 나면 안 되니까 도망 못 가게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고, 접지는 저쪽에서 잡혔으니까 접지선은 별도의 필요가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것을 찍을 때도 이쪽으로 찍을 거냐 이쪽으로 찍을, 이 배 요쪽 요 나사 여기가 부분이 등으로 찍는 게 아니고 배로 찍어줘야 돼요. 등으로 찍으면 안 돼. 자, 기존 선하고 합쳐야 되니까 이거는 <laughs> 들어갔어요. <clears throat> 테스트를 해봅시다. 올리고 잠깐 마그네트가 올라가나 보자. 자, 켜졌나 봐봐. 켜전! 오케이. <laughs> 군에 설로니까 아무나 못 열게끔.